사무용 노트북 알아보시는 분들 지금이 찬스입니다. 사무용 업무로 멀티태스킹은 말할 것도 없고 가볍게 숨 돌릴 때 즐길 수 있는 롤 같은 캐주얼 게임도 전혀 문제 없는 스펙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3가 지금 무려 19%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찬스 놓치면 정말 후회하시겠는데요. 긴 말 필요 없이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가성비의 성능 좋기로 유명한 레노버 노트북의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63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폰 할인을 무려 12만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가격 무려 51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63만 9천원짜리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 노트북을 51만 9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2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25,950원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다 팔려버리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인텔 i3 프로세서나 라이젠 3 시리즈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가벼운 게임이나 간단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은 인텔 i5 프로세서나 라이젠 5 시리즈 프로세서를, 고사양 게임이나 고도의 그래픽 작업, 전문적인 영상 편집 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인텔 i7 프로세서나 라이젠 7 시리즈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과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6kg 정도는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아이디어패드 슬림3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아이디어패드는 얼마나 성능이 뛰어날까요? 이 제품은 업무용으로는 차고도 넘칠 라이젠5 CPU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사무용으로는 손색 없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램도 16GB 탑재로 멀티태스킹에도 버벅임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휴대용으로 괜찮은 1.7kg으로 얇고 가볍습니다. 이 가격대 이 정도 무게는 찾아보기 힘들죠. 그리고 노트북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배터리 사용시간, 비디오 재생 기준 최대 12시간까지 가능해 카페에서 작업하실 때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게다가 PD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손바닥만한 고속 충전기만으로도 충전이 가능해 따로 어댑터를 챙길 필요도 없으니 휴대가 용이하고요. 디스플레이는 고해상도 FHD로 역동적인 시각 효과를 표현합니다. 또한 15.6인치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화면이 넓게 보이는 깨끗한 디자인의 슬림 베젤을 채택했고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웹캠에 프라이빗 필터가 장착되어 있고 슬림한 바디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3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